오늘도 주님 사모하는 마음 가운데 주의 제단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풀으시는 은혜와 축복 받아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번 주간은 설 명절이 껴있네요. 예, 특별히 이번 설 명절은 가운데 딱 끼어서 연휴 기간이 엄청 긴 것 같습니다. 짧게는 오 일, 많게는 구 일까지 이렇게 길어져서요. 인터넷 보니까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행 가기 좋은 명절. 아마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족 단위로 여행들을 많이 가는 것 같은데요. 목사의 눈으로 보는 또 다른 구분점이 있습니다. 명절에 교회에 안 나오는 가정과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가정으로 저는 구분을 합니다. 그 무슨 말이냐면은 명절날 되면은요, 큰아들 왔다고 딸내 왔다고 목사님 오래간만에 하세요. 애들 밥, 밥 챙겨줘야 되니까 교회 못 나오겠어요 하시는 분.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결석들을 하십니다. 반대로 어느 가정은 아, 큰아들네 딸내 해가지고 주렁주렁 손주까지 다 해가지고 두 분 나뉘신 것이 한 십여 분 이상이 나와가지고 교회 예배드리는 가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눈에는 예배드리는 가정과 예배드리는 안 드리는 가정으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오늘 또 보니까 어, 어, 고향, 명절을 맞아서 고향을 찾아 예배드리는 몇 분들이 보이시네요. 아, 찾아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그 믿음과 신앙대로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설 명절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가정, 가정들이 하나님 주시는 이 은혜와 복을 받아서요, 한 해가 더 풍성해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가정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주현절 셋째 주를 맞이해서 이제 계명에 대한 말씀들이 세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복음서에는 예수님이가, 예수님께서 천지가 없어져도 없어지지 않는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하시면서요, 작은 계명 하나라도 스스로 지켜서 율법학자나 바리새인들보다 더 옳게 살아라 라는 그런 요구사항이 있고요. 아, 디모데전서 서신서의 말씀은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서요, 정당하게 다뤄지기만 한다면 좋은 것이지만은 율법이란 것도 계속 쓸데없는 논쟁만 일으키지 말고, 아, 그런 율법의 논쟁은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으니 이제 그것을 뛰어넘어서 율법대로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삶을 살아라는 바울의 권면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서에서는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이렇게 껍데기 율법이 아니, 껍데기만 있는 율법이나 외형적인 할례가 아니라 율법의 내용인 복음을 그 마음에 새긴 할례를 받아서 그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라 라는 권면들이죠.
이 세 본문의 말씀을 묵상해 보면서요, 이제 계명의 아는 계명 너머에 지키는 계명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해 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의 이 계명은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스라엘 역사에 그들은 수없이 많은 풍파를 겪어왔고요, 어려운 위기 가운데 놓이기도 했는 역사였습니다. 근데 이 위기 역사에서요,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인 계명은요, 율법은 그들을 다시 살리는 구원의 말씀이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그들은 구원의 역사가 임하여지고 또 그들이 어려움에서 해결받는 그런 능력 역사가 임하여진 것을 체험했더란 것이죠. 그러기에 이 계명이, 율법이 굉장히 중요했고 그 율법을 중요시해 왔습니다. 특별히 이 율법과 계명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 후에요, 그들은 칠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들이 겪은 포로 생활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삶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나라를 빼앗기고 남의 나라에 포로로 끌려가서 시킨 대로 살아가는 것은 얼마나 비참하고 어렵겠습니까? 이 당시의 상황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성경의 말씀 부분 중으로는 대표적인 것이 다니엘서가 있습니다. 다니엘서에서 보면은 젊은이들은 네 시가 되도록 강요를 받고요, 단지 기도했다는 이유만으로요 사자 굴 속에 던져지기도 하고 풀무 불 속에 내던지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은 바빌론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했는데요, 아, 그들에게, 아, 그들은 늘 하나님께 드리는, 아, 노래가 있었죠. 우리 시편의 찬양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노래들입니다. 그 노래를 늘 이제 그들의 신앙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서 성전에 예배드릴 때 드렸던 이 노래들인데요, 바벨론 사람들은 그것을 이제 가져다가요, 노래소리가 좋으니 자신들의 유흥을 위해서 야, 노래 한번 불러봐 뭐 시키면서요, 그 노래가 폄하되어지고 참으로 비참하게 되어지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성전이었기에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도 없었고 자유가 없었기에 마음대로 할 수도 없고 포로라는 신분이었기에 말할 수 없는 불이익을 받아도 어디 가서 하여서연할 수 없는 처지가 되어지고 말더란 이야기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바벨론의 포로에 있던 그들에게는 가치관의 혼란이 오게 되집니다. 지금까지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유일하고 참신이라고 알았고 그 하나님, 그분만을 섬겨야 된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어왔는데 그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그 하나님을 믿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패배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 있는 형편인 것이죠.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고 폐허가 되지고 맙니다.
과연 그들의 신앙이 이제 하나님은 우리를 버렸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힘없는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옳은 것인가 라는 생각들이 들었더라는 것이죠. 이런 위기의 때 유다의 지도자들은 자기들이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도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잘못된 것도 아니란 것을 깨닫게 깨닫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예언을 예언의 말씀들을 선포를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제 예언자들이 했던 이사야나 예레미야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들이 그런 내용인데요. 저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패배해서 남의 나라로 포로로 살게 되어졌구나라는 이런 신앙을 고백하게 되집니다. 아, 우리가 잘못 살았구나, 우리가 순종하지 않았구나, 그때서 깨닫고, 그래서 너희들이 징계받는 이유, 너희들이 어려운 이유, 힘든 이유, 하나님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버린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따르지 않으니 이런 고난을 당하고 징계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철저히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예언자들이 선포를 했던 것이죠. 그러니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우리에게 주었던 이제 십계명을 비롯해서 율법들을 깨닫게 되집니다. 율법이 강조되지고 율법의 근간인 십계명은 그들의 생활의 중심으로 들어서게 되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했는데, 하나님 이렇게 지키라고 했는데 그것을 지키지 못했구나 하고 깨달아 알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후 율법은 유대 사회를 통일시키는, 통일시키고 지탱하는데 중요한 근간이 됩니다. 하나의 이념이 되어진 것이죠. 이스라엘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신앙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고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살아야 돼 라고 해서요, 이스라엘 하나가 되게 하는 그런 그 중심이 율법이 되어졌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더니 그들의 꿈과 특이 그렸던 고국으로 되돌아왔고요. 이제 성전도 재건하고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지는 민족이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근데 유다는 또 한 번의 커다란 위기를 맞게 되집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회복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로 다짐도 하고 그렇게 회복하자 온 나라가 한마음 한뜻 돼서 그렇게 추구해 나가는데, 로마라고 하는 거대한 힘과요, 헬라 문명이라는 도도한 물결이 유다의 점령에 들어오더란 겁니다. 이 거대한 힘 앞에서 유다는 과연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가? 예, 그들의 물었고 또 답을 할 시기가 되어졌다는 것이죠.
오늘 바리새인, 바리새인들과 유대 율법학자들은 오직 율법을 철저히 지키신 것만이 다시 유다를 구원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렵게 살아봤지 않느냐, 남의 나라로 포로로 끌려가 봤지 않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 그래왔는데 우리가 다시 이 율법을 제대로 지켜야 한다, 율법대로 말씀대로 일 점 일억도 틀림없이 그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이죠. 또한 그를 따르는 사람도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예수님에게 주어진 문제가 되어졌던 것이죠. 예수님께 이스라엘을 구원할 일들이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하는 이제 문제가 주어진 것이죠. 이 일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해야만이 가능하겠는가 하는 겁니다. 거기에 이런 이런 율법학자들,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충돌 지점이 생깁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제 율법을 그대로 지키냐 하는 것과 어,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부딪힘인데요. 안식일 논쟁이 그러한 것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에는 율법을 완성하라라고 예수님께서 선언하는데요. 이 어떻게 완성하는 거냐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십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거기 일 절로 십사 절에 두 가지 중요한 논쟁이 벌어진대요. 하나는 안식일에 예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밀이삭을 잘라 먹게 되집니다. 이것을 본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항의를 하죠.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합니다. 안식일에서 이렇게 밀이삭을 따, 어, 추수한다는 거, 따, 따, 따먹는 거 배고파서 하는 일이죠. 근데 왜 이거 안식일에서 해서는 안 될 일에 율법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왜요? 일하지 말라, 거룩히 지키라 했는데 안식일에 밀을 따는 것은 추수행위가 되더란 겁니다. 그래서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은 단순히 안식일법을 범했다는 것 그 이상이더란 겁니다. 뭐 앞에서 제가 누누이 설명했지만은 율법이란 것이 이스라엘의 근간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스라엘을 하나를 통일시키는 힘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지켜야 된다. 계명을 지켜야 된다는 것인데요. 그 계명을 지키지 않는 일, 그것은 통일성을 깨뜨린 것이고 이스라엘을 흔드는 일에 대해지더란 겁니다. 근데 여기 대해 예수님은 다른 해석을 하시죠. 그래, 율법을 완성하신 분이니 이렇게 지켜라, 그대로 해라 라고 해야 할 건데 예수님의 대답은 어, 제자들의 편을 드십니다. 그러면서 다윗과 그 일행이 굶주렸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를 너희들이 성경을 읽지 못했느냐라고 꾸지람을 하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사장 밖에는 먹지 못하는 제단의 빵, 진설병을 그 일행에 나눠주지 않았느냐. 또 안식일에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안식일을 범해도 그것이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너희들이 율법책을 읽지 않았느냐 하면서요. 이제 그걸 해도 괜찮다라고 이게 부연 설명을 하시죠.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회당에 계셨을 때 또 하나의 사건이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때 어떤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라고 이게 이런 질문을 하죠. 안식일에 병 고쳐줘도 괜찮습니까? 안식일을 범했는데요, 율법을 어겼는데요? 라고 묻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양 한 마리가 있다고 하자. 그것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지면 그것을 잡아 끌어올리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하십니다. 양이 죽어가는데 살, 살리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은 괜찮다 하십니다. 이 두 가지 사건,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지켜라, 십계명의 계명이죠. 이 계명에 대해서 바리새인들과 예수님 사이에 해석하는 차이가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이삭을 잘라먹은 사건이나 손 오그라든 사람을 고친 사건이 과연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것인가 하는 문제죠. 법을 어떤 관점에서 해석할 것인가에 대해서의 이제 차이가 나더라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과 연결이 되진 것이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율법은 유대 사회를 지탱하는 중요한 기둥이라고 그랬습니다. 율법을 꼭 지켜야 한다는 것이 그들의 근거였고요. 십계명이 그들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어떻게 해석하는가에 따라서요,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더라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문자적인 것을 예, 무게를 두고 율법을 해석하려고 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했으니 그 문자 그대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야 한 겁니다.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문자의 핵심을 두니 안식일이 강조되어지고 안식일이 주가 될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해석의 중심은 사람의 그 중심을 두고 율법을 해석하더라는 겁니다. 안식일을 주신 것은 그 안식일을 지키기 한 게 아니보다는 사람을 위해서 이 안식일법을 제정했다는 겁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제사장만 먹게 되어 있는 진설병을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이 먹는 사건도 당연한 것으로 이해하신 예수님의 해석이요 마땅하다 볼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 안식일에 병든 사람을 고쳐준 사건이라든지 제자들의 밀이삭을 먹는 사건에 대해서요 전혀 문제를 제기하지 않으신 것도요 당연하다 할 수가 있더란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함, 안전하게 하려 함이라든지요, 율법의 일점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고 하신 말씀과 율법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지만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 여기서 방점은 행하며죠. 행하며 가르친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요, 율법을 문자적인 면에서 해석할 것이 아니라 실천적인 면에서 어떻게 실천하느냐, 거기에 더 관점에서 보면은요, 사람 중심으로 해석하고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요, 예수님의 말씀이더라 하는 겁니다. 즉 예수님의 율법의 일 점 일획이라는 말은요, 사람을 위해서라는 그런 뜻을 담겨 있고요. 또 율법의 완성이라는 말 속에는요, 사랑의 실천이라는 의미가 함께 담겨 있는 말씀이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율법의 의미란 것은요, 문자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요, 다시 말해서 그것을 실천하는 데 있더라는 겁니다. 아는 것이 아니라 그 계명을 실천하는 데 핵심에 있더라는 것이죠. 이런 말씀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마태복음 오 장 본문 이후에 있는 말씀들도요, 잘 예수님의 해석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으로 다 읽지는 않았지만 거기에 비유로 든 것이 살인이나 간음을 해석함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문자 그대로 사람을 죽이고 이성 간에 잘못된 것만을 뜻하는 것은 아니더라는 것이죠. 형제에게 노하는 것이 이미 무서운 죄를 범하였다고 그러고요. 또 이성을 보고 이상한 마음을 가진 것으로 이미 간음하였다고 그렇습니다. 형제를 향하여 노하는 원인이 사랑의 결핍에서 오는 것이고, 이성을 향해서 불결한 마음을 가진 것도요, 아끼고 사랑하는 이 본질적인 사랑에서요 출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못된 마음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계명은요, 사랑의 실존으로 그 율법이 완성되어져 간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 맹세에 대한 교훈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가요, 온전한 사회, 완전한 사회가 아니라 불완전한 사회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자신의 맹세를 결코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 것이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이죠. 그러기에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사회란 것은요, 조금의 실수도 없는 완벽한 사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옳은 것은 옳다 하고 틀린 것은 틀리다라고 정, 말할 수 있는 그런 곳, 그런 정직한 사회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형제를 향하여서 노하는 자마다 이미 살인하였다고 하셨고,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셨다고 하셨을 때요, 예수님의 더 높은 윤리 기준이고 더 높은 그 윤리를 추구하는 것처럼 완벽한 것을 추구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실상인즉슨 인간의 불완전성을 인정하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잘못할 수 있다는 겁니다. 허물을 인정하면서도요, 그것을, 그 허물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서로에 대해서 포용하고 용서하는 것, 그것을 안아주는 것, 품어주는 것, 이게 율법의 완성이요 실천이라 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우리 잘 아는 철학자 파스칼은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라는 말로 유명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인간이 불완전한 존재라는 의미도 있겠지만은 더 깊이 생각해 보면은 인간은 살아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항상 흔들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람은 그렇죠. 감정이 있고 느낌이 있고 이성이 있고요. 자신의 필요가 있기 때문에요. 생각하고 흔들리고 하는 것은요, 지극히 당연하다는 겁니다. 이런 흔들리는 사람들을 절대적인 잣대로요 판단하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그 사회는 경직되어서요 어느 거나 똑바로 이루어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게 되질 것입니다. 서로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 이해에 의해서요 서로를 사랑하는 자세로 접근할 때야만이요 비로소 긍정적이고 또 희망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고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 성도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것은요, 흠없는 존재로 완전한 존재로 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완전할 수는 없는 것이죠. 예수님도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완전한 분이 없다고 단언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요, 사랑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완전하지 못하지만, 불완전한 존재지만, 실수할 수도 있고 그리고 잘못될 수도 있지만, 허물이 많은 존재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다 이해하고 용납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배려하고 사랑하는 삶, 사랑의 백성이 되어져야만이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목표를 향해서 날마다 날마다 걸어 나아가는 것이죠. 성장해 나아가는 존재일 뿐이라는 겁니다. 우치메라 간조는 그의 책에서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사랑이 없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하나님은 곧 사랑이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의 의미를 깊이 깊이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랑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아, 이 우츠메라 간조는 불신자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가 세례를 받았건 성찬식에 참여하건 또는 그가 거룩한 직이라고 할 수 있는 성별된 기름 부었다는 목사이건 전도사이건 신학자이건 성경학자이건 간에 사랑이 없는 사람은 불신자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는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므로 사랑함으로 비로소 하나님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을 모르고 그를 믿을 수 없다.
사랑으로서 시작하지 않는 신앙은 거짓 신앙이다. 이는 사람을 죽이는 신앙이다. 사람을 구원하고 살리는 신앙, 사람을 구원하고 살리는 신앙이 아니다. 세상에 신앙인의 다툼이 많은 것은 사랑에 의거하지 않는 신앙이 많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바로 사랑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는 질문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한 것이라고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종종 하나님 중심이냐 사람 중심이냐 하는 문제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문제를 제기할 때 늘 결론은 하나님 중심이면 옳은 것이고 사람 중심이면 틀린 것이라는 답을 이제 흔히들 내놓습니다. 세상 중심, 내 중심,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그 뜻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는 권면의 말씀들인데요. 근데 거기에 허점들이 있더란 겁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이란 말을 할 때요, 인간이 무시되는 것은 아닌지, 또 그리고 사람 중심이라고 말할 때 하나님이 또 무시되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자는 겁니다. 본래는 이런 것이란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당신의 아들을 이게 희생 제물로 삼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은 누굽니까? 우리 사람들이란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피조한 이 세상을 사랑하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요, 사람은 이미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중심, 사람 중심이 아니라요, 그러기에 사랑이 중심이 될 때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고 그 사랑을 믿고 받아들이는 우리 또한 사랑의 삶을 살아갈 때, 사랑이 중심이 되질 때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곁에 오게 될 것이고 바라보게 될 것이고 그 안에 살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같은 율법도 이 같은 계명도 하나님과 사람을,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가장 아름답게 하기 위한 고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래서 신명기서는 우리들에게 요구를 합니다. 형식적인 이스라엘 백성으로의 형식으로 갖춰 있는 그 할례가 육체적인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요구를 합니다. 새로운 백성의 자격 요건은 육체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라는 것이죠. 마음의 껍질을 벗기라는 겁니다. 육체의 할례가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상징이라 한다면 마음의 할례는 선택된 백성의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의 삶의 자세라 할 것입니다. 마음은 생각하거나 판단하는 것이 아니죠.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느끼는 것이죠. 감정이 있고요. 또 태도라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사람의 가장 심장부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마음은요, 하나님이 머무실 자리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쏟아 사랑하셨으니 그 사랑을 맛본 사람도 그 사랑의 기쁨을 드러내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겁니다. 마음에 담겨진 그 사랑의 기쁨을 드러내기 위해서 마음을 찢으라는 겁니다. 삶의 경험과 세상의 가치관 때문에 너무나 두껍고 단단하게 닫혔던 마음을 열고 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드러내라 하십니다. 더 이상 고집 부리지 말라 하신 것이죠. 계명은 어디에 있습니까? 본래의 목적은 계명은 지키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계명과 율법은 실천 항목들이지 토론 주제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논쟁의 주제가 아닙니다. 에베소 교회처럼 쓸데없는 논쟁만 하는 그 율법은 허황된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율법, 계명은요, 그러게 그 형식이 아니라 그 내용을 어떻게 지켜가느냐에 있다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러기에 아는 계명 너머 지키는 계명이라 이름 붙였습니다. 우리가 계명 다 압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사랑의 계명 알고 있습니다. 아는 계명을 넘어 지키는 계명으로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생활에서 참 정신을 살리면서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보다도 더 성실히 하나님의 말씀인 이 계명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인 그 율법은 우리들의 삶 속에서 완성이 되어지고 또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는 복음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을 여러분의 마음밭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아는 계명을 넘어 지키는 계명으로 생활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